안녕하세요, 고니고니입니다. 오늘은 4월 기대작 신작 게임들을 정리해 왔는데요. 이번 달은 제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게임도 있어서 정말 기대가 되는 한 달인데요. 4월에는 어떤 재미있는 게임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2023년 PC로 발매한 로그라이트 액션 게임인 아크러너 콘솔판이 4월 18일 발매됩니다. 먼 미래에 메타바이러스에 오염된 우주정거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로봇들의 위협과 많은 함정들을 제거하며 코어를 찾아 초기화시켜야 하는데요. 캐릭터로는 각각 독특한 특징을 지닌 세 가지 클래스의 캐릭터가 등장하며 만능 스타일의 솔저나 잠입에 특화된 해커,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는 닌자 등이 있습니다. 게임은 각 스테이지를 돌파하고 신체 확장 파트를 이용해서 캐릭터를 성장시켜야 합니다. 최대 3명까지 온라인 협동 플레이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크러너는 4월 18일 PC, 플스4와 5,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환상수호전의 주요 제작진이 참여해 만든 JRPG 게임 백영웅전이 4월 23일 발매됩니다.
私はしがない占い師。私には見えるのじゃ。
지난 2020년 비디오 게임 중 가장 많은 펀딩을 받은 킥스타터 게임인데요.
まずは主 人公たちと 近しい仲間じゃ。最初はこの5人。
다양한 문화의 국가들이 모인 거대한 대륙을 무대로 제국과 연합국 사이의 분쟁 속에 펼쳐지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物 語の始まりから 終わりま でノアの強き味方と して運命を共にするじゃろう。
특히 환상수호전의 정신적인 계승작을 자처한 만큼 100명 이상의 플레이가 가능한 캐릭터가 등장하고 클래식한 JRPG의 현대적인 해석이 더해져 구세대, 현세대 게이머 모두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목표라고 합니다.
そして彼ら。帝国士官生とつ ながりを持つ英雄 たち。若さゆえ の希望に満ち溢れておる。帝国の力を。次は私の話はここまでじゃ。
백영웅전은 4월 23일 PC, 플스4와 5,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닌텐도 스위치로 54,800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何？ 英雄たちの未来が知りたいじゃと？聞 くのと経験するのでは雲泥の差。さあ、物語の。
다음은 만화 드래곤볼로 잘 알려진 작가이죠.
魔物の人間も水不足にあえぐ砂漠の世界、サンドランド。
고 토리야마 아키라의 동명의 만화를 원작으로 한 액션 RPG 샌드랜드가 4월 25일 발매됩니다.
そんな世界を救うため、悪魔の王子ベルゼブブが魔物のシーフ、人間の保安官ラオと奇妙なトリオを送り、幻 の泉を探す旅へと出発する。
게임의 배경은 물을 잃은 불가사의한 사막이 배경인데요. 온몸이 분홍색인 악마의 왕자 벨제붑이 주인공으로 등장해 사막 어딘가에 존재하는 환상의 샘을 찾아 여행을 합니다.
ドラゴンボールの作者鳥山明が描く魅力あふれる世界 をよ り広くより深く体験できるアクション RPG サンドランドへようこそ。こ のゲームプレイトレーラーでは、 多彩なキ ャラクター、フィールド、メカニック、 アクションなど、プレイヤーの冒険をより魅力的にするユニークなゲームシステムを紹介していきます。
진짜 사막에 와 있는 것처럼 황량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호기심을 자극하는 배경과 원작 작화의 특징을 잘 표현한 것 같은데요. 주인공이 조작하는 메카는 사격이나 근접 공격 등 전투 스타일에 따라 각각 특징이 있으며 customize 할 수 있는 메카 파츠에 따라 공격할 수 있는 범위가 바뀌게 됩니다.
戦闘中にメカが破壊されれば、あなた も一緒に倒されることに なります。そこで必要になるのがカスタ マイズです。
私はアン。こう見えて腕利きのメカニックよ。
旅の途中で出会うサンドランドには、ユニークな特徴を 持つ多種多様なメカが 登場します。
강력한 주포를 장착한 배틀탱크, 사막을 질주하는 모터바이크, 높은 곳에 오를 수 있는 점프 메카 등이 있다고 하네요.
高い崖を飛び越えるジャンプメカ、川を渡ることができるホバーカー、障害物を動かして道を切り開くバトルアーマー。
주무기, 보조무기, 엔진, 서스펜션 등 취향에 따라 메카를 customize해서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カプセルに 入れて常時 5個まで持ち運べるので、地形やプレイスタイルに合わせて計画的に運用しましょ
샌드랜드는 4월 25일 PC, 플스4와 5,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う。メカは移動、探索だけでなくバトルでも活躍してくれます。ベル
마지막 게임은 4월에 가장 기대하는 게임이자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진영에서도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게임 스텔라 블레이드가 4월 26일 발매됩니다. 이 게임은 데스티니차일드, 승리의 여신 니케를 개발한 국내 게임사인 시프트업의 콘솔 신작 게임인데요.
Welcome to the world of Stellar Blade. The story begins on post-apocalyptic Earth, where a mysterious enemy called the Naytiba has forced the human race to flee to an off-world colony.
게임의 개발진이 직접 전하는 이 게임의 특징은 아름다움과 잔혹함이 공존하는 매혹적인 분위기의 세상 속에서 다가오는 적들에게 치명적인 콤보를 펼쳐 공략하는 액션 게임이라고 합니다.
Players will take control of Eve, a member of the 7th Airborne Squad. Her mission is to save the planet by defeating the Elder
지구의 네이티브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인류 문명에 침공을 감행했고 인류는 이에 패배해서 황폐해진 지구를 되찾기 위한 내용이 게임의 배경입니다. 이에 인류는 프로젝트 이브라는 팀을 구성하게 되고 주인공은 살아남은 대원으로서 지구를 지키기 위한 싸움을 이어나가게
Eve soon meets two new companions. Adam, born on Earth, is in pursuit of an energy source called Hyperspace.
I should have stayed cautious.
됩니다.
It's where the Alpha Naytiba is.
So this must be 8 or 7.
Lily, a member of the City Airborne Squad, provides engineering.
기본적으로 주어진 스토리를 따라가는 방식이지만 특정 구간에서는 semi open world 방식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She puts her technical knowledge to use by upgrading Eve's equipment throughout.
주인공이 체력을 회복하고 휴식할 수 있는 간이 보급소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At each camp, Eve can purchase various consumable items,
여기에서 각종 소모 아이템을 구입하거나 새로운 스킬을 배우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acquire new skills, upgrade equipment, and more. On her journey to defeat the Elder Naytiba, Eve will sometimes encounter hostile survivors.
그리고 주인공이 장착할 수 있는 의상이 20에서 30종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All airborne squad members exist for one sole purpose.
You mean the extinction of all Naytibas?
스텔라 블레이드는 4월 26일 플레이스테이션 5 단독으로 79,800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Right? To think that the point of your existence is to snuff out another species. It is not an easy fight.
It's fine. I can do this alone.
It won't be easy.
Angel, that's the unofficial name for.
오늘은 4월 출시 예정인 신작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이 기대가 되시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컴퓨존에서도 닌텐도, 플스, 엑스박스 등 게임 타이틀부터 게임 관련 용품까지 전부 판매하고 있습니다. 재고도 많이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고 싶으신 상품이 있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고니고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달에 또 다른 재미있는 신작 게임들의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또 봬요. 안녕.